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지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노웅래 국회의원이 이천십팔 대한민국사회발전대상 정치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노웅래 국회의원은 이유의 개인정보보호규정 시행에 발맞추어 제삼 국으로 개인정보가 재이전되는 것을 규제하고 글로벌 서비스 사업자가 국내에 대리인을 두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또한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장으로 대한민국 정치발전의 공로를 기리기 위하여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신문, 방송 등 각종 언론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언론인들이 만든 창립 이십사 년 된 중견 언론인 단체로 국내외 각종 언론 분야에 관한 학술 연구로 국가 사회 발전에 일익을 담당하고 있으며, 매년 한국언론대상과 이달의 기자상 시상을 통해 언론문화 창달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시상식은 지난 이십 일 서울 언론진흥재단 기자회견장에서 개최됐습니다. 현장에는 천만 팔로워를 보유한 왕홍 예키와 엠마 등이 참석하여 이날 행사는 천만 명 시청자에게 생중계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지원이었습니다.